집중공략 연습문제 왼쪽 이 다시 일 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이 있어요. 자, 사다리꼴 에이비씨디를요, 한 회전시켜서 원뿔대를 만들고 싶다라는 겁니다. 원뿔대. 이때 회전축이 될 수 있는 것은 그랬고요. 실제로 회전축을 통해서 그림을 한번 겨냥도로 그려봐서 원뿔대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 한번 해보자라는 겁니다. 괜찮죠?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에이비를 회전축으로 한다 그랬고요. 자, 지금 그림 먼저 한번 그려보면요. 에이비를 이렇게 그립니다. 사다리꼴 있죠? 에이비가 누구냐면 얘가 에이비예요. 그죠? 에이비를 가지고서 그립니다. 회전축으로 선대칭을 도형을 먼저 그리시는 거죠. 선대칭 도형 이렇게 그리시면, 그렇지. 그 다음에 회전해야 되니까 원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다. 어머나! 그리고 나니까 벌써 첫 번째 문제에서 원뿔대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다라는 것이죠. 답 나왔고요. 나머지 이 번과 삼 번, 사 번, 오 번도 직접 우리 친구들이 회전축을 통해서 그림을 그려보신 다음에 원뿔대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는 것 나쁘지 않습니다. 자, 쌤은요, 정답 일 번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